삼십 분 정도 사업 설명 들고 와봐. 완전 꽝이에요. 그 사람 자체가 생각을 해보세요. 인생을 변하는데 어떻게 삼십 분이 더 가요? 삼십 분을 약속을 잡고 오면 그 사람은 삼십 분만 내요. 내 마음에서는 어떤 생각하는지 아세요? 삼십 분 듣다가 저기 좋으면은 한 시간 앉아있고 두 시간 앉아있다 가겠지라는 착각에 빠지는 거야. 이해되세요? 삼십 분 올 사람이, 아니, 두 시간 올 사람은 두 시간 내에 온다니까. 넉넉히 약 두 시에서 세 시간 정도의 시간을 두게끔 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그냥 꼭 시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좀 넉넉하게 하고 오십시오. 만약에 세미나가 두 시라면 우리 토요일날 두 시 하잖아요. 그러면 점심 때 오셔서 저랑 간단하게 저기 브런치 먹으시면서 어, 오후 세미나 듣고 저녁에 저랑 애프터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. 아예 풀로 잡아버리는 거야. 차라리 그런 초대가 더 낫다라니까. 근데 거기서도 그렇게 하죠. 아, 그렇게 시간은 안 되는데요. 그럼 언제까지 시간이 되십니까? 이렇게 들어가야지. 토요일날 두 시 세미나인데 어, 한 삼십 분만 듣다 가세요. 삼십 분 듣다가 그냥 가버린다니까. 그래서 초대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서로 아는 사람들은 동시에 초대하지 말아라. 될 수 있으면 모르는 사람들. 왜냐면 꼭 세 명, 네 명 중에 아는 사람들 동네 아줌마들 모이잖아요. 고춧가루가 꼭 하나 있어요. 아주 독한 고춧가루가. 그래서 그 긍정에 있는 그 사람들을 아주 또 나쁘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우리 여기 그룹에도